과일이 몸에 좋다는 건 뭐 잘 알지만요. 먹고 나서 어, 속이 좀 불편했던 경험 다들 한 번쯤 있으시죠?
네, 맞아요.
아, 장이 예민해서 과일은 좀 피해야 하나? 뭐 이런 생각도 들고요.
그쵸. 몸에 좋다고 해서 일부러 챙겨 먹었는데 오히려 막 속이 부글거리거나 가스가 차면 좀 당황스럽잖아요.
네, 왜 그런 걸까요?
음, 많은 과일에는 그 포드맵이라는 당 성분이 들어있는데요. 이게 소장에서 흡수가 잘 안 되고 대장에서 발효가 되면서 어, 가스를 좀 만들 수가 있어요.
아,
그래서 마치 뱃속에 작은 가스 공장이 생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수 있는 거죠.
그래서 과일 먹기가 좀 조심스러웠던 거군요.
네.
하지만 모든 과일이 다 그런 건 아니라고 하는데요. 오늘 저희가 좀 깊이 파볼 자료는 백록담 한의원의 최연승 원장님 글입니다.
최연승 원장님 글을 보면 아, 왜 어떤 과일은 장에 부담이 덜한지 그 이유가 뭔지 좀 명확하게 알 수 있을 겁니다.
네, 그리고 어떻게 먹어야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는지도요.
그렇죠. 그런 팁까지 얻어갈 수 있죠.
좋습니다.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? 최연승 원장님이 딱 주목하는 과일이 있더라고요.
네.
바로 키위입니다. 키위는 사과나 배 같은 과일보다 그 가스를 만드는 포드맵 함량이 훨씬 낮다고 하네요.
네, 그게 일단 첫 번째 이유고요. 진짜 강조하는 키위의 강점은 따로 있어요. 두 가지 비밀 병기라고 할까요?
오, 비밀병기요? 궁금한데요?
첫 번째는 액티니딘이라는 건데요. 이게 천연 단백질 분해 효소예요.
아, 효소요. 그거 혹시 고기 잴 때 키위 넣으면 부드러워지는 거랑 같은 건가요?
네, 맞아요. 정확해요. 바로 그 원리입니다. 이 액티니딘이 우리가 식사로 먹은 단백질 소화를 도와주니까 식후에 그 더부룩한 느낌 있잖아요.
네네.
그걸 줄여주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거죠. 어, 소화 부담은 좀 덜어주는 거예요.
와, 효소 덕분에 속이 편해지는 거군요. 신기하네요. 그럼 두 번째 비밀병기는 뭔가요?
두 번째는 바로 식이섬유의 조화입니다.
식이섬유요.
네, 최 원장님 설명이 재미있는데 키위에는 변을 부드럽게 하는 수용성 식이섬유, 이걸 스펀지에 비유하셨고요.
네.
또 장 운동을 돕고 청소하는 불용성 식이섬유, 이건 수세미 같다고 하셨어요.
스펀지랑 수세미요. 와, 비유가 귀에 쏙쏙 들어오는데요.
그렇죠. 이 두 가지가 아주 이상적인 비율로 들어있다는 거예요.
아, 그래서 변이 좀 딱딱해서 힘든 분들, 아니면 반대로 너무 묽어서 불편한 분들 모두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. 이런 이야기군요.
네, 맞습니다. 장 때문에 과일 먹기 좀 꺼려졌던 분들께는 정말 좋은 소식이죠.
그러게요. 가스 걱정은 적은데 소화랑 배변에는 오히려 도움을 주니까요.
그렇죠.
그래서 최 원장님이 키위를 장 건강에 아주 이로운 과일로 꼽으시는 겁니다.
자, 그럼 이렇게 좋은 키위 어떻게 먹어야 제일 좋을까요? 마트 가면 그린 키위, 골드 키위 있잖아요. 뭘 골라야 하나 고민될 때가 많거든요.
아, 그거 정말 많이들 궁금해하시죠. 최 원장님 조언은요, 주로 어떤 점이 불편한지에 따라 고르는 게 좋다고 해요. 만약에 변비 경향이 좀 있고 장 운동이 좀 더 활발해졌으면 좋겠다, 이런 분들은요, 식이섬유랑 아까 말한 그 액티니딘 함량이 더 높은 그린 키위를 추천하고요. 속쓰림이 잦다면 골드 키위부터 시작해보시는 게 좋다고 조언하세요.
오, 변비엔 그린, 소화엔 골드. 딱 기억하기 좋네요. 그럼 양은요? 얼마나 먹는 게 적당할까요?
양도 중요하죠. 여러 연구 결과나 또 임상 경험을 보셨을 때 하루 이 개를 권장하세요.
하루 두 개.
네, 너무 많이 먹으면 오히려 장에 좀 부담이 될 수도 있거든요. 실제로 하루에 이 개 먹었을 때 변비 개선 효과가 의미 있게 나타났다, 이런 연구 결과도 언급되어 있고요.
그렇군요. 이것도 기억해야겠네요. 혹시 먹는 시간도 중요할까요?
네, 이것도 팁이 있더라고요. 식후 삼십 분.
식후 삼십 분이요?
네, 이때 먹는 게 가장 좋다고 추천하세요. 왜냐하면 식사 때 먹은 단백질을 키위 속 그 액티니딘 효소가 가장 효과적으로 분해를 도울 수 있는 타이밍이라는 거죠.
아하, 식후 디저트로 딱이겠네요.
네, 편안하게 즐기시면 좋죠.
마지막으로 그 껍질 얘기도 자료에 있던데요. 껍질째 먹는 건 어때요?
아, 맞아요. 중요한 부분이죠. 최 원장님 설명에 따르면 키위 껍질에 오히려 과육보다 식이섬유나 엽산, 비타민 E 같은 영양소가 더 많대요.
와, 정말요?
네, 그래서 변비 해소나 항산화 효과 면에서는 더 이로울 수 있다고 합니다. 다만 그린 키위는 표면에 털이 좀 있잖아요. 그래서 식감이 불편할 수 있으니까 깨끗하게 씻어서 통째로 믹서에 갈아서 스무디처럼 마시는 걸 제안하시고요.
아, 스무디.
골드 키위는 털이 거의 없으니까 잘 씻으면 그냥 껍질째 먹는 것도 괜찮다고 하세요.
껍질까지 먹으면 영양을 정말 알차게 챙길 수 있겠네요. 키위가 정말 고마운 과일이라는 생각이 드네요.
그렇죠. 가스 유발 걱정은 덜면서 소화랑 배변 활동에는 도움을 주니까요. 장이 좀 예민한 분들에게는 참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겠죠.
이제 과일 앞에서 너무 망설일 필요는 없겠어요. 하루 키위 두 알로 속 편한 변화 한번 시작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물론 음, 키위만으로 해결되지 않는 좀 고질적인 변비나 소화 문제가 있다면요. 식단 전체나 다른 생활 습관도 같이 점검해야 한다는 점, 이것도 최 원장님이 강조하시는 부분이니까요. 함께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
그렇군요. 단순히 키위만 먹는다고 다 해결되는 건 아니니까요.
네. 어쩌면 키위 외에 최 원장님 자료에 담긴 다른 식단 조절 방법들이 이런 노력들을 어떻게 보완해 줄 수 있을지 그런 걸 생각해 보는 것도 의미가 있겠네요.